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쓰레스홀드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쓰레스홀드 뭐 제가 이제 요날 여기에서 이제 슥 돌파 나오려고 할 때 이거 좀 터질 수 있겠다 뭐 이런 것들 설명을 드렸었는데, 뭐 그래서 코인서퍼 쓰레스홀드 있으니까 그거 보고 오셔도 되고요. 계속 밑에서부터도 많이 다뤄드렸죠. 근데 나왔는데 쭉 한번 딱 쳐주고 나서 지금 연속적으로 좀 조정이 나오니까 약간 불안해지고 있는 그런 시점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서, 여기서부터 이제 앞으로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가 그런 것들 추가적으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사실 그림은 다 만들었고 나쁘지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고 제가 결국에는 이런 박스권을 지금 치고 있는 형상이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결국 여기서부터 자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결국 저기까지 칠 거다라는 것까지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도달했으면 뭐예요? 여기까지 도달했으면 우선 큰 그림 하나는 만든 거예요. 다 만들었다고요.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잘 그림을 만들어서 넘어가서 새로운 그림을 또 펼치러 갈 거냐, 아니면 여기서 이제 끝을 내고 이제 다시 이 밑에를 내려오려고 할 거냐. 이제 이 싸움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고 아직 끝나지도 않았고 뭐 그림이 나쁜 것도 아닙니다. 이따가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우선 아, 한, 한 가지 그림은 다 나왔구나. 이거는 꼭 이해를 하시면서 우선 보고 있어야 되고, 저는 이거 엄청 많이 다뤄드렸죠. 쓰레스홀드 여기서부터 계속 다뤄드렸으니까. 여기서 제가 올라오면 뭐 하자 그랬어요. 우선 더 가든 말든 여기까지 오면 한 그림이 다 완성이 된 거니까 욕심이 나더라도 이런 자리 제가 분할익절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끝난 거 아니에요. 아니지만 이런 자리에서 분할익절을 해놔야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혹여나 잘못돼도 어차피 수익으로 본전에서만 나면 빠져나올 수 있으니까 리스크 관리도 되고, 이미 여기서 수익 챙긴 게 있으니까 좀 흔드는 것도 심리적으로 큰 타격 없이 버틸 수 있단 말이에요. 이걸 생짜로 들고 있으면 여러분들 이게 변동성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계속 털려요. 먹을 거 못 먹는다니까요. 이론적으로는 이거 넘어가가지고 그냥 풀비중으로 먹으면은 될 것 같지. 근데 사람은 심리의 동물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심리에서 진다니까요. 풀비중이면은 여기까지 수익 났던 거 두 눈으로 보다가 그게 갑자기 막 미친 듯이 줄어들면 갑자기 심장이 콩닥콩닥거리면서 괜히 파, 안 팔았네 막 이런 생각, 오직 오만한 생각을 다 하고 있다가 오만 가지 생각을 그러다가 이제 또 아 무서워가지고 팔고 나니까 미친 듯이 쏘니까 막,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거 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계속 분할익절을 권장드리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우선은 그래도 밑에서부터 제가 엄청나게 이걸 외쳐드렸기 때문에 뭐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뭐 분명히 분할익절 하셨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어떻게 흐름을 이걸 읽어 나가야 되냐는 건데, 우선 지금 조정 나오고 있는 거 이상한 반응 아닙니다. 너무 당연한 반응이에요. 당연한, 그냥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게 움직임이 특이한 게 아니라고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제가 올라갈 때 돌파가 나올 때 중요하게 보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죠. 우선 첫 번째로 강하게 이격을 벌리나는 좀 봐야 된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려줘요. 왜냐하면 속임수가 워낙 많이 나와요. 이런 자리가 워낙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많이 나와서 이격을 강하게 벌려주는 것까지 꼭 확인을 해주셔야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첫 번째가 있고, 올라오면서 힘을 얼마만큼 썼느냐가 관건이에요. 근데 얘가 지금 이번에 여기까지 쏘아 올리면서, 지금 여러분 휴대폰으로 보면 잘 안 보이시겠구나. 이걸 좀 확대해 드릴게요. 여기서 올리면서 이틀 동안 어떤 정도의 움직임을 보여줬나요? 어마어마하게 또 큰 움직임을 만들면서 폭발적으로 이런 식으로 힘을 갖다 썼죠. 이게 터졌으면, 힘이 터지면 어떻게 돼요? 힘이 터지면요, 조정은 우선 좀 겪어야 돼요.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뭐 악덕 회사 사장입니까? 예? 우리가 뭐 이십사 시간 내내 직원 일 시킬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힘을 쓰고 에너지를 썼다. 여덟 시간, 이 정도면 열두 시간은 일한 것 같아요. 열두 시간 일을 했으면 뭘 해야 돼요? 밥도 좀 먹고 잠도 좀 자고 쉬어줘야, 그래야 다시 회복이 돼서 다음날 또 일을 하죠. 여러분들. 똑같은 움직임이에요. 이게 나오는 순간 조정은 우선은 나올 가능성이 쉬어줘야 되니까 그 정도로 무리는 잘 시키지 않고 보통 조정이 나오는 반응이 다시 쉬어주면서 회복기를 거치려는 움직임이 보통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조정이 나오고 있는 게 전혀 문제가 있는 흐름은 아니다. 물론 저도 아쉬워요. 그냥 연속적으로 또 이격 벌려주면서 사실 가졌으면 이것만큼 좋은 시나리오가 어디, 어디 있겠어요. 근데 흐름적으로 지금 그렇다고 이상한 거 전혀 아니니까 막 이상하게 생각 안 하셔도 된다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쉬어줄 때 반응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쉬는데 그게 있잖아요. 아우, 막 일을 막 너무 했더니만 죽겠어. 이제 쉬어야겠는데, 이게 쉬는 것도 그냥 집에 가가지고 편안하게 잠깐 하루 누워서 쉰다라고 하고 다시 일하야, 일하러 갈 생각을 해야지. 아우, 일 힘들어. 때려쳐. 그냥 직장을 때려치고 평생 집에서 쉬자 그냥. 이거랑은 다른 얘기죠. 일부러 좀 극단적으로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쉬우시라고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음을 도모하고 쉬는 거랑 내일 출근할 걸 도모하고 쉬는 거랑 그거 생각 없이 그냥 뭐 직장 때려칠 생각으로 쉬는 거랑은 전혀 다른 얘기죠. 예, 조정도 쉬는 것도 그 반응이라고요. 여기서 우리는 얘가 그래도 다음을 도모하고 쉬고 있느냐 아니느냐만 관찰을 하면 돼요. 우선 눌림이 나오게 되면 최근에 돌파가 나와줬었던 라인이 이 육십 원 조금 안 되는 정도의 라인이에요. 여기 위에서 쉬는 거는 파동이 지금 꺾인 게 아니죠. 저점 고점 높여가면서 상승 파동이 단기적으로 진행 중인 상황이고, 여기를 깨지 않고 쉬고 있다라는 건 다시 파동 안에서 눌러줬다가 쉬어줬으니까 일하러 가겠다라는 의지로 보는 거고, 반대로 여기를 꺾고 내려가기 시작을 해요. 여기 이제 기준봉도 있으니까 꺾고 내려간다라는 건 그냥 나 이제 평생 집에서 쉴란다. 나 지금 진짜 싫다. 이제 아, 이거 뭐고 다 신물이 나서 이제 쉴란다. 이러고 쉬는 게 이제 이 밑으로 꺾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뭐가 나오는 데까지만 볼 수 있어요. 일 번. 여기 위에서 쉬는 거는 자연스럽게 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 위에서는 약간 이렇게 힘을 좀 모아줬다가 움직이겠구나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여기가 꺾이면 아 진짜로 너는 지금 지금 이제 완벽하게 완전 뭐 공황장애가 올 정도로 지금 머리가 아파서 못 하겠으니까 그냥 여기서 쉬어버려, 완전히 쉬고 진짜 한참 뒤에 뭐든지 해야겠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서 보시는 겁니다. 자, 그럼 안전벨트 나왔죠? 막 육십 원 요 정도 라인 있죠? 요 정도 구간 정도 밑 위에서는 우리는 남은 물량 어차피 분할 익절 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안 하신 분들은 해두세요 그냥. 뭐 그래서 여기서 쉬고 있는 것까지는 버텨보셔도 괜찮고요. 살려주면은 이제 뭐야, 다시 반등 자리를 좀 치게 되면서 이번에 있었던 이 박스권 고점 돌파를 시도를 해보려고 할 것이고, 넘어가 주게 되면은 제가 이제 기존에 봤었던 가장 큰 라인인 이 정도 파동을 끌어올리면서 가는 움직임이 완성이 될 거고요. 이게 꺾이면서 내려가면은 박스권 고점에서 실패를 하고 이제 밑에까지 좀 뺐다가 다시 그림을 만드는 형상으로 바뀔 수가 있으니까 안전벨트 꼭 잡고 보셔야 된다라는 걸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총정리 한번 한다라고 하면은 지금 여기까지 잘 올라왔고, 잘 올라오고 나서 여기서 돌파 시도를 하다가 지금 조정이 좀 나오고 있는데 힘의 분출이 좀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쉬는 것 자체는 전혀 나쁜 게 아니다. 이상한 것도 아니고 자연스러운 흐름이다. 이상한 거 아니니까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고, 다만 제가 올라오면 이런 자리에서 이런 움직임이 나올까봐 계속 분할익절 하시라고 세 달 전서부터 말씀드렸으니까 안 하신 분들은 좀 분할익절 해놓고 보셔야 심리적으로 안 털립니다. 그래서 좀 해놓으시고, 여기서 눌러줄 때 반응이 요 육십 원 정도 언저리 위에서 반응을 만들고 있다면 이거는 계속적으로 다시 힘 모아가지고 분출을 시켜보겠다는 의지로 볼 수 있으니까 홀딩이 가능하고요. 요 자리를 꺾고 내려가면 그때서부터는 박스권 상단에서 실패하고 밑으로 다시 내려가는 그림으로 바뀌기 때문에 여기 밑으로 보면 안 된다. 그거 기억해 두시고, 여기서 이제 분할익절 해놨으니까 남은 물량 더 큰 걸 본다라는 건데, 본전이라든가 여기 딱 잡아두시고 다시 시도를 해줄 때 돌파가 나와주게 되면 이 정도 파동만큼은 이제 그림을 만들어주게 됐었을 때 지금 넘어갈 수 있는 파동값이 이만큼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대략 삼백 원 정도는 다음 목표가를 좀 볼 수 있으니까 다시 시도하고 넘어가 준다라고 하면 그때부터는 장기적으로 쭉쭉 끌고 나가는 그런 관점으로 이어나가시면서 좀 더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면은 이제 이해가 어느 정도 다 되셨을 것 같으니까 요까지 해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가장 중요한 건 근데 종목들이 움직임이 나오면 나올수록 점점 점점 커지고 빨라져요. 이게 어때요? 지금 봉 사이즈가 점점 커지면서 빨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움직임이 나오면 나올수록 속도는 점점 가속도가 붙어서 빨라지고 가는 척 하다가 확 빼버리는 이런 속임수들이 전 종목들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그때 가서 판단하시면 무조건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라인 다 잡아드리고 해석 다 해드리고 이게 뭐 하고 있는 거냐면 여러분들 이 계획을 좀 세워두시라는 거예요. 이걸 미리 세워두셔야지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고, 이런 속도감에도 어느 정도 그때 가서 생각할 시간이 없거든요. 종목들 모두 다 마찬가지예요. 그때가 생각할 시간 없고 속임수 나오면은 계속 뇌동매매에 털리는 거예요. 속임수에 당하면서 털고 났더니 올라가고 아무 계획이 없으니까 자꾸 이런 거에 휩쓸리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절대 하시지 마시고 미리 계획 세워 두셔야만 중간에 길을 잃지 않고 원하는 방향 갈 수 있다. 다만 이 계획이라는 게 무조건 백 퍼센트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첫 계획을 맞출 수 있느냐? 그건 불가능하다. 왜? 이 시장 상황이라는 게 분명히 중간중간 이쪽 저쪽에서 변수들이 분명히 껴요. 변수가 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첫 계획이 조금씩 바뀐단 말이야. 그럼 그 부분을 뭐 해주면 돼요? 수정만 조금씩 해주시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요 수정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뭐 제가 하면 또 금방 할 수 있는데 뭐 종목들 전부 다 마찬가지로. 근데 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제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게 영상을 지금 찍고 있어요. 이 시점에서. 그러니까 지금까지 얘기는 제가 안 빼놓고 어떻게든 말씀드리려고 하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다음 변수다 다음 얘기를 단 한 개도 빠짐없이 모조리 섭렵해서 얘기를 한다? 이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상은 어쩔 수 없이도 지금 찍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성 면에서는 좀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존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근데 이걸 잘 보완해 주려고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이제 알림방이고, 알림방 같은 경우에는 글로 써드리고요. 타자로 쳐드리기 때문에 당연히 실시간성 면에서는 압도적으로 좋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림방은 요게 장점이니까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뭐 예를 든다라 그러면 시장 상황 설명드리면서 아, 여기서 지금 이 흐름 뭐 하고 있는 거구나. 아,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저 종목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거 뭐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해석을 하면서 지켜봐야 되고, 여기서 움직임이 나왔을 때 뭐 일 차 목표가라든가 이 차 목표가는 내가 미리 어디까지 놓고 좀 지켜보고 있어야 되는 거구나. 잘 움직이다가 갑자기 목표가 터치 못했는데 무너질 수도 있죠. 막 이렇게 움직임이 변수들 끼면서 무너질 수도 있어. 아, 그럼 이럴 때는 그냥 목표가까지 가야지 무조건 버팅기는 게 아니라 중간에 그냥 익절을 해주고 나와야 될 때도 있는 거구나. 지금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위험성이 굉장히 커지는 자리들은 어디니까 이 밑으로는 절대 보면 안 되겠구나. 이런 것들을 좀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공부용으로라도 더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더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방을 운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알림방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게 역시 종목 공유해드리는 걸 가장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종목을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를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한 삼 퍼센트 정도에서 십 퍼센트 정도 사이로 조금 빠르게 움직임 나와줄 수 있을 만한 것들로 그날 수급 들어오는 것들 보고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고, 어, 거의 매일 나가긴 하는데 정말 장이 안 좋을 때는 얘기를 좀 해드리고 오늘은 조금 관망하는 게 낫겠다라고 말씀드릴 때도 간혹 있긴 한데요. 그래도 하루에 수급 들어오는 종목들이 한두 종목은 장이 진짜 완전히 무너지는 정도급까지가 아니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꼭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빠르게 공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종목들도 올려드리고요. 뭐 이런 식으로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알림도 드립니다. 이제 종목이 올라가게 됐었을 때 알림도 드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이파이 이런 것들도 말씀을 좀 드리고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올려드리고, 간혹 가다가 이제 너무 빠르게 턴이 돌아가지고 뭐 올려드리는 족족 이런 식으로 수익이 나게 되면은 뭐 우선 또 관망세 유지하면서 올려드리고 좀 쉬었다가 또 새로운 턴 나오는 거 있으면 또 올려드리기도 하니까 이런 식으로 우선은 종목 공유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료방이라고 해서 저희가 엉터리인 그런 종목들만 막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움직임이 올려드렸는데도 좀 안 나온다 싶으면은 중간에 좀 빠르게 끊어드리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손절 사인들도 올려드리기도 하고 하면서 같이 서로 간에 교류하면서 진행을 좀 하고 있고, 이런 식으로 이 종목만 올려드리는 게 아니라 이후 대응까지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들어오셔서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종목 공유 말고도 이제 여러분들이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종목이 많이 물려 있어요. 우리 업비트 창 이런 것들 한번 켜서 보시면 여러분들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 뭐 물론 티는 안 냅니다. 민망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티는 안 내시는데 결국 보면은 다 마이너스 막 삼십 퍼센트 이런 것들 수두룩하게 물려 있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런 종목들도 뭐 언제까지고 가져갈 수만 그냥 하염없이 기다리면서 가져갈 수 없는 거니까 요 중에서 조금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던 애들 중에서는 이런 건 기술적 반등은 금방 나오거든요. 이번 턴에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반등 타이밍이 좀 나올 수 있다 싶은 것들 중에 가망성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애들 같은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살펴보시라는 차원에서 평단가 관리 안내들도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만약에 내가 한 요 정도에 물려 있어. 근데 이게 순간적으로 낙폭이 나왔는데 내가 대처를 똑바로 만약에 못했다. 뭐 이런 것들도 사인을 보시면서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좀 올려드리기 때문에 이런 데서 평단가를 이렇게 낮춰주셔가지고 올라올 때 빠져나오는 전략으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평단가 안내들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한 번씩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순간적으로 이제 낙폭이 나오는 장에서 특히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올려드리니까요. 이런 것들 같이 살펴보시면서 가시면 좋겠다. 그리고 어차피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이 지금 계좌 안정화부터 좀 시키셔야 돼요. 맨날 들어가면은 맨날 물려 있어가지고 이게 이런 식으로 막 종목들이 막 그 중에 한두 개 정도만 플러스고 거의 대부분 막 마이너스 있는데 요거 종목 공유해드리는 것들을 토대로 같이 여기 한 번에 못 자르거든요. 이런 종목들은. 그래서 한 번에 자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수익 나는 것들로 같이 이렇게 서로 간에 상쇄를 시켜주시면서 천천히 좀 줄여 나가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라는 것도 좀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이런 것들 같이 참고하시라는 찬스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 시황 브리핑도 항상 올려드리고 있죠. 그래서 미증시 이런 식으로 아주 상세하게 어제 무슨 일이 있었고 고용지표는 뭐가 나왔었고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그리고 기술적인 흐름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어차피 미증시랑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설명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지금 비트코인, 코인의 지금 코인에서 가장 대장격인 이 비트코인의 움직임들, 어차피 다른 알트 종목들도 대부분 비트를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 비트에서 중요한 부분들 아니면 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들, 지금 흐름들 이런 것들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아주 상세하게 브리핑 다 드리면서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야간에는 특히나 이 미증시 타이밍에는 엄청나게 또 지표 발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여기서 가장 메인 지표 발표는 무엇인지, 그리고 요 시간대에 어떤 변동성을 보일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을 좀 주의를 하면서 봐야 되는 건지, 그런 것들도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라는 차원에서 이런 것들도 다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낮에도 올려드리고 오후에 장 끝나기 전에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계속 이런 거 브리핑들도 같이 참고를 하시면서 올려드리는 종목들도 같이 공유받아 보시고, 그 다음에 평단가 관리가 필요한 것들도 있나 한번 살펴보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장 브리핑도 같이 제공을 해드리니까 살펴가시면서 서로 간에 교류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조금 더 나은 매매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한 번씩들 여기 아래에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한 번씩들 들어오셔가지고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살펴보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